이재명을 구속하라! 이재명을 구속하라! 이재명을 구속하라! 이재명을 구속하라! 이재명을 구속하라! 공수처를 폐지하라! 공수처를 폐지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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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주당을 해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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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하라!
무엇입니까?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는 더 이상 과거가 아닌 미래를 바라봐야 되고,
모든 공무원들 다 탄핵시키고 행정부 마비시키고 마지막 제가 가르친 구급 공무원까지도 탄핵시킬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지금 만약 북한이 침략이라도 해온다면 과연 어떻게 될지 눈앞이 캄캄합니다. 정말로 민주당은 국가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대통령 빨리 쫓아내고 오직 이재명 대통령 만들려고 오직 권력 욕심밖에는 없는 당입니다.